작업을 완성했다고.
자, 완성된 겁니까?
저 완성품하고 돌아와서 이것도 내가 설명해 줄게.
자, 이 바이크 김 사장님 빨리 오세요, 오세요. 이 바이크 이름이 뭡니까?
또 찍습니까?
또 찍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이게 차가 뭐더라?
또 영어 적기가 있잖아요.
아, 할리 데이비슨. 이야, 차 좋습니다. 이거 도장을 우리 그 거북이 바이크 김 사장님이 도장을 고안해서 하신 겁니까?
예, 오늘 완성했습니다.
아, 그래요? 오.
아, 얼굴 찍지 말고.
<laughs> 아니, 이 차가 너무 이쁩니다. 오늘 실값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예쁘죠?
이야, 포스가 죽입니다, 차가. 야, 색상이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좋습니다. 옆에 한번 서보십시오. 뭐 김 사장님 초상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니까 옆에 한번 서보세요. 아, 또 참네.
3만 원입니다.
3만 <laughs> 초상 뭐가 있나? 보자. 아, 쑥 한번 훑어봅시다. 야, 도장이 너무 잘 됐습니다. 이걸 김 사장님 직접 하신 겁니까? 보자. 도장이 얼마나 잘 됐는가 한번 당겨 봅시다.
아, 아직 광택이 안 됐습니다.
광택, 아, 여기서 또 광택이 나면, 와, 눈부셔서 어떻게 봅니까, 이걸.
예, 아, 끝장납니다.
자, 한번 둘러봅시다. 쭉. 바이크가 이게 뭐, 차종이 뭐죠? 할리 데이비슨에. 이게 보자.
로이드.
예?
로이드.
이게 뭐죠?
로이드 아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브레이크아웃입니까? 브레이크아웃 아니죠? 이거 내가 어디서 많이 본 바이크 같은데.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 이야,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튜닝이 어마어마하게 됐죠.
이거 한 천몇백만 원.
4천만 원 들어갔어요.
예?
4천만 원.
튜닝비만 4천만 원.
예.
그래요? 그렇네, 보니까. 아, 이 크롬 자체가 전부 튜닝 아닙니까? 머플러 커버, 뭐, 요 엔진 헤더, 그리고 이쪽에 보자. 핸들바, 이런 데가 전부 그 튜닝이죠.
예, 싹 다 바뀌었습니다.
예, 이런 게 튜닝이고, 이 브레이크 레바, 쇼바, 이 전부 크롬으로 튜닝을 해 놓으셨네.
뒤에 서면부터 이게 타이어 3대
그리고 휠까지, 휠, 앞뒤로 휠까지. 이야, 끝장납니다, 진짜. 바이크 좋습니다. 바이크를 타시려면 이런 바이크를 타셔야 됩니다. 뒤에 저 바퀴가 너무 광폭인 것 같은데, 이게 폭이 얼마죠?
400입니다.
300.
예.
300이라 하면은 이 넓이가 30cm 더 되겠는데요.
원래는 260인데.
예.
240, 260인데.
아, 300 정도 되겠네.
300으로 예, 설명까지 다 교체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300 되겠네. 야, 하여튼 좋습니다. 이거 판매하실 겁니까?
아, 주인은 따로 있습니다.
아, 주인 있습니까? 그럼 이거, 야, 이런 바이크를 타려면 이런 바이크를 타야 되는데, 야, 너무 멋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건 또 뭡니까? 아, 여기에다가 이제 이,
아니, 그분 아닙니다.
이분 거 아니고, 이것도 그러면은 우리 김 사장님이 도장을 고안해서 이 헬멧을, 아, 이렇게, 예.
이분 아니고, 이분은, 예, 예. 이분 성함이 조영국입니다.
조영, 아, <laughs> 영국 국회.
그래서 영국 국인데, 앞전에는, 예, 할리도 타시고, 이제 패러글라이딩도 하시는데,
조영국 씨. 아, 패러글라이딩 여기 표현하는 그런 그게, 아, 이게 패러글라이딩 모양이다, 그죠?
예, 지금, 예, 패러글라이딩. 예.
야, 이 고안을 잘했네요. 만져봐도 됩니까?
예, 만져도 됩니다. 꽉 눌리시면 안 하면 안 만지면 됩니다.
아, 그 도장이 금방 끝난 거구나, 작업이.
예, 아직 광택전입니다.
택전. 아, 이 진짜 이런 화이바를 헬멧을 이렇게 도장을 한단 말이죠. 아닌데 이거 가져온 것 같은데 직접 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직접 한 겁니다.
아, 그래요.
예, 대한민국 다 쳐다보세요.
아, 이게 이걸 야, 글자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
야, 실력이 대단하십니다. 작업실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작업실 안 되죠? 비밀 공간이라서.
비밀 공간입니다.
저기가 작업실 같은데, 저기 문고리 있는 거 보니 작업실 같은데, 저기 조사실에 끌려 들어가면, 아, 이렇게 돼서 나온다 이 말이죠. 아, 하여튼 잘 봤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